남자가 자산이 얼마인지 물어보지도 못해요. 부끄러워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비디오에서도 율리아랑 함께 할 건데 우리 오늘 주제는 핀란드 여자들은 어떤지 얘기할 건데 저번에 만들었던 블루베리 파이 먹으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핀란드 여자입니다.
주제는 어떻게 시작이 됐냐면 많은 댓글에서 핀란드 여자랑 뭐 결혼하고 싶다 <laughs> 이런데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핀란드 여자들 어떤지부터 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왜 할걸?
이게 사실 케이크는 원래 그 샤워 크림으로 만드니까 조금 더 이쁜데
<laughs>
맛은 그대로입니다.
조금 더 이쁜데. 그러니까 원래 이거는 식혀서 먹어야 되는 건데 당연한 거죠.
왜 이제 말? 왜 이제 말해?
<laughs> 그리고 우리 촬영 시간이 지금 좀 부족하잖아. 진심 맛있어.
그러니까 촬영, 촬영 마시는 거 아니라?
어, 촬영 맛있는 거.
야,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죠.
내가 만들었다고?
<laughs> 그래, 네가 만들었지.
아,
근데 좀 기대 이상 아니야?
진짜 너무 맛있다. 다시 주제로 간다면, 그러니까 조금 역사를 알아봐야 되는데, 핀란드에서 옛날에는 여자는 뭐 부엌에서 일하고 남자는 밖에서 일하고 막 이런 건 똑같죠. 뭐 세계 어디 가도 똑같았는데, 핀란드에서 남녀 평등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만들었냐면, 나라에서 아, 여자들은 좀 남성스럽게 해야 된다, 이런 지원도 많이 했었거든요.
응.
그래서 내 인식을 바뀌려고.
인식을 바꾸려고?
그래서 여자들도 남자들 하는 일들 같이 하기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요즘은 사실 남자들 하는 일들을 보통 이런 건설이나 이런 거 보면 거기 여자들도 좀 있거든요. 아이티 분야는 되게 남자가 많잖아요.
음.
여자들 할 수 있도록 되게 지원해주고 막 해서, 그래서 막 이 노력 때문에도 하나 있었고, 핀란드는 나라가 작잖아요.
그치, 노력하지.
그리고 사람 많지 않으니까 우리 에,
그러니까 인구 때문에 우리가 이제 남자들만 일을 밖에서 한다면 우리 그 어, 사회도 안 돌아가고 이제 우리나라가 발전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사회가 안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전쟁 때나 전쟁 이후에는 그냥 우리 다 함께 힘을 이제 합, 합쳐서 응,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핀란드는 이제 소련하고 전쟁을 했을 때는 많은 핀란드 여성분들도 그 전쟁하러 갔거나 아니면 모든 <laughs> 남자들 거의 그 전쟁하러 갔으니까 여자들은 사회에서 하는 일들은 계속했었죠.
응, 다 했지. 응,
이것 때문인지 이게 자연스럽게 지금 핀란드에서 뭔가 남자 하는 일, 여자 하는 일은 그렇게 구별되어 있지는 않아요.
응. 맞아, 맞아.
그래서 여자들도 뭔가 알아서 돈 벌려고 하고 뭔가 사달라고 하지는 않고 내가 알아서 독립해야지.
응, 음.
그래서 또 결혼하면서 남자가 자산이 얼마인지 안 봐요.
알지도 못하지.
음.
물어보지도 거의 못하지.
만약에 아 오빠 넌 돈 얼마나 모였어? 라고 물어보면 내가 안 모였다면 나는 사실 물어보지도 못해요.
음,
부끄러워가지고. 한국이랑 좀 다른 게 육아휴직은 요즘은 같이 할 수 있는데 그 같이 하기가 아직 좀 어려운 문화라서 우리는 복지는 같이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핀란드 여자는 어떤 것 같아요?
음.
되게 여성스러워요? 아니면 어때요?
아니지. <laughs> 내가 봤을 때 핀란드 여자는 솔직히 좀 남성스럽다.
<laughs> 음.
약간 좀 강하고, 강하지 않아도 강한 척하고.
맞아요. 만약에 싸운다면 아니 네가 날 무시해?
어, <laughs>
막 엄청나게 막 강하게 막 넌 뭔데 날 무시하냐 막 이런 말 강하게 하고.
음,
음.
자존심 되게 세고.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핀란드 여자는 사실 이 자존심을 세게 할 수 있기 위해서 자기 가방도 알아서 들으려고 하고.
음. 근데 솔직히 한국에 처음에 올 때는 저는 이제 남자가 제 가방을 들으려고 할 때 기분 좋지는 않았었어.
저도 그랬어요.
일단 내 가방을 훔치려고 하냐?
<laughs> 저는 그 생각 안 했지만.
두 번째는 나는 그렇게 약해 보이냐?
어, 맞아요. 저도 약간
세 번째 그냥 이상해 보이잖아. 내가 내 가방 못 듣는 것 같이 보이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오히려 남자가 계속 사주면 그것도 불편하거든요.
음
왜냐면 사실 무료라는 개념은 없어요. 진짜 솔직하게.
인생에서 무료는 없습니다.
무료는 없어요.
음.
그래서 이 남자는 나한테 계속 이걸 사주고 저걸 사주고 하면 분명히, 분명히 받고 싶은 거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사실 데이트할 때도 그래 이번에 너가 사주고 다음번에는 내가 사줄게 이런 생각으로 좀 어.
뭘 받고 싶은 거야. 음, 대신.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안 그러면 밸런스가 안 맞다고 생각해요, 저희가.
맞아요. 그 꼭 남자한테 기대하거나 그런 거는 진짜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어, 맞아. 약간 집에서 뭘 고장 났잖아.
알아서 하지.
그냥 알아서 그거를 고치는 거야.
아, 오, 오빠한테 한번 뭔가 해달라고 하니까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진짜 그러다가 내가 백 번이나 하지. <laughs> 그 당연히 남자 몸이 더 세잖아요.
음.
그래서 남자가 뭐 들어주고 막 이런 거 해주면 내 몸은 항상 약할 거예요. 세지지 않잖아요.
더, 맞아. 그거는 그냥 이제 생, 생명, 생물학적인 <laughs> 팩트.
계속 해야 뭔가 나중에도 할 수 있어요. <laughs> 한국에서 진짜 이해가 안 됐던 거는 리뷰를 보잖아요.
음, 다 하지.
여자가 저 여자 혼자서도 조립 가능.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거는 뭐 여자가 뭔가 좀 부족하나, 이게? 약간,
어, 되게 기분이 나빴어. 오히려 그거 보니까. 그러니까,
어, 저는 근데 남자한테 무조건 맡기는 거 하나 있는데.
응. 어떤 거요?
벌레.
벌레?
<laughs> 집에 벌레 있으면.
저도 처음에 그랬는데 요즘은 좀 안 좋은 점들도 좀 있잖아요.
음.
좀 불편한 점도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치. 어, 일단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약간 아무래도 일도 하잖아요.
음.
핀란드에서 주부라는 개념이 거의 다 없어지지 않았나요?
거의, 거의 없어요. 네.
어, 그래가지고 집안일도 하잖아.
그럼, 그죠?
근데 그거는 그럼 반반 해야 되는 거지.
같이 해야죠.
제가 느꼈을 때 이거는 그냥 뭐 핀란드 여자로서가 아니라 그냥 하- 핀란드 사람으로서 한국에서 우리 우리 남편, 우리 와이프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우리가 하나고 그 중에서 너는 우리 와이프고 나, 나는 우리 남편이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음.
근데 핀란드 생각 자체가 달라요. 혼자 아, 결혼 생활을 해도 그래서 뭔가 그쵸?
개인주의가 되게 심해요. 음. 맞아, 맞아. 너는 너고 나는 나다. 내 우유는 내 우유고. <laughs>
<laughs> 뭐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근데 돈은 따로.
음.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그런 부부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남자 월급은 이제 와이프 계좌에 보내고 와이프가 다 관리하고 있다.
음, 저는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미래에서.
<laughs> 근데 핀란드에서 이런 개념은 거의 없, 그렇죠.
아예 없어, 아마도.
아예 없을걸요?
음,
아무래도 되게 독립적으로 남편한테 기대를 그렇게 안 하잖아요. 남자가 자기 필요성을 계속 보여줘야 돼요.
음, 맞아, 맞아.
왜냐면 난 이미 알아서 다 할 수 있는데 굳이?
그러니까 <laughs> 행복하게 만들어줘야 같이 있는 거지.
응, 맞아요.
뭐 시간 같이 안 보내주거나 대화를 안 해주거나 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면 그 필요성이 그 연애, 그 인간관계의 필요성이 없어지면 그냥 그 <laughs>
어, 그쵸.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이제 남편은 뭔가 어, 데이트도 안 해주고 사랑을 안 보여준다.
음,
그리고 집안일은 여자가 다 한다.
음.
이것도 사실 이혼 사유로 될 수도 있어요.
이혼 사유예요.
그죠?
핀란드에서 확실히 이혼 사유.
그죠? 왜냐면 필요성을 안 느끼니까 나는 알아서 다 할 수 있는데 오히려 지금 그냥 그죠?
음. 못하는 거는 더 많아지는 거지.
그죠?
어, 어.
힘들어지니까. 근데 한국은 뭔가 이혼, 어, 맞아요, 맞아요.
되게 책임 있게 결혼을 한다 해야 되나? 음.
그래서 뭐 이것도 뭐 핀란드 좋다, 한국 좋다 그렇게 할 수가 없지만 그냥 많이 다르다.
핀란드 여자의 안 좋은 점 있는데 한국 여자에 이제 비교할 때 냄새나.
어떤 건가요? 응.
우리는 땀 냄새 나요. 이거는 디엔에이적으로는 어쩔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죠? 맞아요. 아, 핀란드 여자만 아니라 저 진짜 한국 유전자만 특별해요.
그래가지고 <laughs> 어 맞아.
한국 유전자만.
외국인 이제 서양
그리고 빨리 늙어요.
어 얇, 음 맞아.
피부가 하얗잖아요. 그래서 진짜 얇으니까 주름이 엄청 쉽게 생겨서 저는 지금은 남편이랑 되게 서로 비슷하게 생겼지만 이십 년 후에 이 채널에 들어오면 아니 저 어린 남자가 왜 저 아줌마랑 있나 라고 <laughs> 아들인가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아들인가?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핀란드 여자는 진짜 아 남편 앞에서 이렇게 잘해야지, 이런 좋은 모습 보여줘야지 이런 건 없어요. 정말 집에서 형이 있는 느낌으로 <laughs> 메이크업도 안 하고 뭐 이런 거 해서 막 음, 어, <laughs> 옷도 안 입어?
맞아 바로 옷도 안 입지. 나는 안 입.
아, 또 율리아
아니 아니 여름에 덥잖아.
에어컨 써!
아이 알았어.
네.
안 그런가 봐.
이 안 좋은 점이라고 좀 한다면.
어, 어쩔 때는 이제 핀란드 여자들이 되게 솔직하게, 직설적이게 되게 의견을 얘기하니까 막 어쩔 때는 우리가 부드럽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는 너는 틀렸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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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틀렸어.
너 틀렸어.
왜 그랬어?
아닌데? 약간 <laughs>
어쩔 때 보면 엄청 세요.
음, 그치.
감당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핀란드언니, 너는 이제 핀란드 남자 말고 한국 남자랑 결혼했잖아.
음. 아, 근데 그 중에서 제일 핀란드 남자 같은 한국 남자를 만났어요.
아, 진짜?
무뚝뚝하고 감정 얘기 안 하지. 항상 얘기하는 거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아, 완전 핀란드 남자네.
이거, 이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뭐 지금 핀란드인 같은 한국 남, 남자를 만났다고 하지만 사실 댓글도 읽어보니까 이거는 핀란드인 같은 한국 남자가 아니라 핀란드 남자하고 한국 남자들은 서로랑 굉장히 비슷해요.
음. 아, 그니까 비슷한 점이 되게 많.
굉장히 비슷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사람들은 뭐 우리는 지금 이 비디오에서 뭐 좋은 점, 안 좋은 점, 핀란드 여자 어떤지 얘기하지만 사람들은 똑같고 진짜 핀란드 가면 핀란드도 나라잖아요.
응, 맞아.
모든 한국인들 이렇다고 말하지 못하니까 핀란드도
응. 이런 여자도 있고 저런 여자도 있고 솔직히 말하면 우리도 의견 차이가 <laughs> 굉장히 달라.
음 <laughs> 그러기는 에, 우리가 자주 얘기할 때 아, 아닌데?
어, 아, 핀란드 그렇다고? 아닌데.
네가 어디서 왔는데? <laughs>
그러니까 사람을 국적으로 보지 말고 사람으로서 보세요.
음, 맞아요. 네, 이- 만약에 한국에서 아 나는 더 진짜 결혼 못하겠다 해외 가야지 생각하면 무조건 해외 가서 답변 딱 맞는 답변 아닐 수도 있잖아요.
맞아, 이거는 이제 해외든 국내이든 그 맞는 사람, 맞는 사람 만나는 거
사람 조금 더 예, 맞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랑은 국적으로 아니라 사람이다.
사람이다.
어쨌든 이번에 율리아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자주 올 거지?
아이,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우리 채널 그리고 율리아 채널도 정말 많이 많은 분들 기대하고 있으니까.
한 구독자 오백 명 되면 바로 영상 올리겠습니다.
아 그런 그런 유튜버가 어딨어요. 구독자가 오백 명 먼저 되고 나서 비디오 올리겠다?
어, 되면 한 아, 진짜로 진짜 조만간에 올리겠습니다.
아 이거 핀란드 스타일인가? 음, 네.
율라이프로 구독해주세요.
이번 비디오는 여기까지 하고 아직 구독 안 했으면 구독까지 부탁드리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어 알람 설정까지?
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람 해야지.
네. <laughs> 그죠?
요즘은 해야 돼, 알람. 어. <laughs>
네, 다시 다음 비디오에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 마이마이.
모이모이.
시원한 자연 속에서 우리 함께 놀아봐. 에너지 넘치는 핀란드 언니와 함께.